다시 말해서 비상사태가 확인이 됐을 경우에 아, 조종사는 아, 랜딩 기어를 어, 시도했는데 랜딩 기어가 나오지 않는다는 거 불이 떴을 것이고 그 부분을 관제탑에 연락을 해서 확인해달라고 요청을 하고 저고도 비행을 했을 가능성이 있다.
네. 네. 네.
그렇군요. 그런 가운데 일 차 활주로에 진입을 시도했지만 제대로 되지 않아서 다시 복행을 시도했을 가능성이 있다.
아니요. 그 복행 자체가 그런 확인을 하는 과정이 아니었을까 싶은 거죠.
아, 그것이 확인 자, 과정 자체였을 것이다.
네, 네.
자, 예.
그리고 저 사진을 보면은 항공기가 접지한 이후에 기수가 막 이렇게 들려 있는 게 보입니다.
예, 앞부분이 지금 들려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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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거는 보통은 저희가 이제 메인 기어만 나오고 노즈 기어가 안 나왔을 경우 조종사가 최대한 조종간을 뒤로 당겨서, 예, 그렇게 되면 항공기의 저항력이 가장 최대한으로 발생하게 됩니다.
당겨서. 그렇죠.
그래서 그러한 조치는 조종사가 그래도 마지막까지 항공기의 속도를 최대한으로 줄이고자 하는 노력을 마지막까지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줄이려고. 예. 다시 말해서 동체 착륙을 결국은 시도할 수밖에 없었고 그런 과정에서도 끝까지 속력을 줄이기 위해서 당기면서 노력했던 조종사의 흔적, 그것이 저렇게 어, 상체 부분, 즉 앞부분, 어, 이
네. 마지막까지 기수가 계속 들려 있죠.
기수가 들렸던 부분으로 확인할 수 있다.
네, 네.
아, 이렇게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저게 이제 뒷부분에 랜딩 기어가 안 나왔기 때문에 뒤로 그냥 이렇게 쏠려 있는 게 아니라 이 조종간을 잡아당겼기 때문에.
뭐 그럴 수,
예.
네.
그렇기도 하고요.
예.
예, 일단은 뭐 일단 항공기의 중심 자체가 저 날개에 있는데 그 언저리에 있기 때문에 저기가 먼저 접지가 됩니다.
예.
그렇긴 하지만 저렇게 계속 마지막까지 들려 있다는 거는 조종사가 그래도 마지막까지 그러한 노력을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